와, 반갑습니다. 이 11.8 패치가 됐는데 한번 볼게요. 정글 패치가 되게 많이 됐잖아요. 이번 11.8 패치가 jungling 위주로 패치를 많이 했어요. 근데 이 jungling 패치를 왜 하냐? 정글 유저가 점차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라이엇이 정글 접근성을 좋게 하려고 그 라인을 가는 챔피언들로 좀 정글 갈 수 있게 정글 접근성, 야 이걸로도 일단 돌아보고 나중에 리신 니달리 천천히 익혀봐, 이런 느낌으로 하려고 패치를 하고 있어요. 계속 막 가렌도 버프하고 모르가나도 버프하고 정글에 이런저런 변화를 줘서 반갑긴 한데 뭐 아무튼 봐보죠. 그웬 합류. 네, 관심 없죠. 근데 이거는 묘하게 라이어트 정글 챔피언으로 만들면 라이너로 씀, top laner로 만들면 정글로 씀. 얘도 뭔가 정글 느낌 나지 않아요? 스킬 샷 대충 봤는데 스킬 세트에 정글 미니언에게 피해를 50% 덜 줍니다 이런 거 아닌 이상 정글로 쓸 것 같은데. 자, 애니 관심 없죠. 아펠리오스. 근데 솔직히 지금 메타에서 정글 입장에서 아펠리오스 버프돼서 아펠리오스가 있으면 좋아요. 왜냐면은 정글 챔피언들이 원딜러들 물기 되게 쉽거든요. 제가 한 챔피언 위주로는. 그래가지고 아펠리오스 해가지고 그냥 아펠리오스 잡고 한타 끝내는 게임 날로 먹는. 그래서 아펠리오스 버프 먹으면 좋다. 관심 없다. 정글 위주로 좀 보겠습니다. 쌍동리 관심 없다. 문도 박사 정글 너프 관심 없다. 어차피 안 보였다. 나르도 너프. 르블랑은 르블랑 같은 거는 좀 잘 봐야 돼요. 왜냐면은 르블랑이 버프를 먹으면은 미드에서 르블랑이 나오면은 르블랑 위주의 게임이 되거든요. 미드에서 나오면은 좀 그 챔피언 위주로 되는 챔피언들이 있어요. 르블랑, 갈리오, 키아나, 뭐 조금 더 보면은 탈론 이런 챔피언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르블랑 얘네들이 나오면은 미드 위주로 계속 게임 해줘야 돼요. 아군이 르블랑인데 상대 정글만 온다. 그럼 르블랑 힘도 못 쓰고 썩어버리고, 아군이 르블랑인데 나만 일방적으로 계속 갱간다. 그러면은 상대편 미드 그냥 없는 수준으로 만들 수 있고, 르블랑이 거의 엄청난 하드 갱바지라서 르블랑이 있으면은 정글러들이 좀 여유 있는 픽들 있잖아요. 에코, 탱정글, 자크 이런 거 하면은 르블랑 입장에서 상대편이 하면 너무 반갑고 아군이 하면 너무 욕하고 싶고 이런 느낌? 그래서 르블랑 리신이 그렇게 궁합이 좋죠. 그냥 킬 마무리해주는 리신, 르블랑이 CC 걸어주고 리신이 마무리. 그리고 리신 버프, 이거는 조금 말도 안 되는 라이엇이 큰 버프를 하지 않았나. 이번 MSI 저격해서 패치하는 건데 리신이 솔직히 보는 맛이 있긴 해. 대회에서 탱정글들 슬멀슬멀 너프하면서 리신을 올려친다 이러면은 리신의 역할은 매번 그거거든요. 아군들 뒤봐주는 거. 내가 상대 정글을 이길 순 없을 수 있어. 근데 하지만 지진 않아. 리신의 역할이. 내가 불리하더라도 5.5대 4.5로 불리할게. 그래서 계속 jungling 하면서 뒤 봐주면서 역갱각 계속 보면서 상대 정글 찌른다. 한 턴만 살아 하고 막 점멸로 흡수한 순간 리신이 밖으로 도착해가지고 막 구도를 바꾸는. 리신이 사실 한 11.6, 11.5에서 핫했던 적이 있어요. 발가락 분쇄기 사면서. 근데 그때가 뭐가 핫했냐면 이선마를 하면서 월식을 사거나 이선마를 하면서 발가락 분쇄기를 사거나. 근데 그 강철과 시체찍이 데미지 주는 게 너프를 먹어가지고 정글무프한테 주는 데미지가 이 강철과 시체찍 탁 해가지고 늑대 칼날부리 팍 죽이는 그 속도가 사라져가지고 리신도 갑자기 그냥 확 사라졌거든요. 아무튼 이 버프 매우 의미가 큽니다. 이선마 진지하게 할만해요.
이 데미지가 너무 세고 광역이고 한타 때도 Q 못지않은 존재감을 보여줘서. 오리아나, 이거는 대회 저격 너프죠. 관심 없고. 람머스, 람머스의 와일드 리프트 출시에 맞춰 업데이트를 준비했습니다. 모바일 롤의 약간 선순환이네요. 시즌 11에 있을 수가 없는 궁극기였죠. 람머스 기존에 있던 궁극기가 데미지가 센 것도 아니고 슬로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무려 타워에 데미지 주는 몇 안 되는 스킬이긴 한데 아무튼 봐보겠습니다. 전형적인 궁극기에 힘을 실어준 대신에 다른 거를 조금 깎아내겠다. Q랑 E랑 너프하면서 궁극기랑 W에 좀 뭔가를 채워준 느낌인데 Q는 깡 데미지를 너프했네요. 뭐 오케이, 5데미지씩 너프했는데 이거는 오히려 라이엇이 한 거죠. 이거는 야, 우리가 이렇게 좀 버프해줬는데 일방적으로 버프해주면은 다른 쪽에서 반발이 있으니까 형식상 이 정도만 챙겨갈게, 이것만 좀 양보해줘, 이런 느낌으로 좀 Q 데미지 20 정도 가져갔네요. 이거는 오케이, 40도 줄 수 있어, 이런 느낌이고, 이 스킬 이것도 0.5초. 아, 근데 이 스킬은 원래 2.5초였나 그랬어요. 너프에 너프를 계속해서 약간 기분이 이거를 더 까? 이런 느낌? 차라리 이 스킬 쓸 때 공속 증가를 조금 건드리든가. 조금 섭섭하네요 이거는. 그리고 라이엇이 단일 CC가 긴 거를 용납을 좀 못하고 있어요. 트페부터 시작해가지고 판테온 W, 피들스틱 공포, 람머스 도발, 단일 CC가 긴 거를 시즌이 넘어갈수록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W buff, 이거는 정말 유의미하죠. 이건 1레벨 스킬 딱 하나 찍을 때부터 버프, 영향을 받는 버프라서 탱커 정글들이 뭐가 기분이 제일 나쁘냐면은 룬 찍을 때부터 기분이 나빠요. 탱커 정글들은. 이게 주문력을 찍자니 도움되는 게 없고, 공속을 찍자니 니달리나 리신 AD 정글들이 공속 찍은 것만 효율이 안 나오고, 쿨감을 찍자니 이것도 기분이 나쁘고, 근데 이제는 공속을 찍으면은 유의미한 영향을 받겠죠. 그리고 궁극기, 공중으로 뛰어오른 후 대충 슝 하고 착지하는 진입기가 생긴 건데 람머스에게 진입기라. 이게 근데 이게 연계가 어떻게 좀 부드럽게 될까? W 쓰면서 점프기가 있고 없고 차이는 엄청 크긴 해요. 아주 람머스란 이거 궁극기 하나 때문에 람머스란 챔피언이 약간 싸이용 같이 망하면 턱도 없이 그냥 골드 자판기, 혹은 잘 크면은 그냥 답도 없는 챔피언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탱커한테 진입기가 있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CC도 있고 버티는 W 스킬도 있고, 그리고 이 대회전 쿨이 그렇게 막 길지 않거든요. 한타 때 한 두 번째 대회전 들어가는 순간 한타 터지는 그런 그림도 많이 나와요. 짧게 그냥 팡 하고 튕기는. 그래서 이거는 람머스는 판도를 바꾸는 픽 아니면은 그냥 초반을 못 버텨서 망하는 그런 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럼블, 얘는 jungling 저격 패치가 아니긴 하거든요, 럼블은. 근데 패치된 걸 보면은 약간 기대가 돼요. 옛날에 이거 이 패치 전에도, 아니다, 일단 설명부터 해야겠다. 마저를 깎고 마저 증가량도 깎고 약간 버프를 해줄 테니까 AD 카운터로 써라 이런 것 같거든요. 이게 AP laner들 상대로 W를 바탕해가지고 마나 깎으면서 나는 라인 푸시하고 이런 능력을 조금 없애고 이제 약간 딜탱 같이 하나씩 챙겨줄게 이런 느낌?
패시브가 깡 데미지가 너프 먹었지만 과열 상태일 때 럼블의 공속 50% 증가. 아주 좋아요. 대상 최대 체력 퍼센트 데미지, 이게 아주 핵심이거든요. 대상 최대 체력 퍼센트 데미지, 정글러들한테 아주 좋아하는 수치죠 이게. 그래서 이거랑 전기작살이 4초 동안 대상의 마법 저항력 10%를 깎습니다. 위험 상태일 때는 15%. 이거는 뭔 말이냐? jungling buff다. 정글 몹들 마법 저항력이 다 몇이냐면 20이거든요. 한 번 맞추면은 2가 깎이고 과열 때 맞추면은 몇이냐? 15. 3 깎이네요. 15로 만들 수 있는데 방어력이랑 마법 저항력은 낮을수록 수치가 깎이는 게 엄청 유의미하거든요. 대충 계산식은 여기 편집해가지고 딱 여기 이쁘게 넣어줄 텐데, 아무튼 이게 오히려 jungling 겨냥 패치지 않나. top을 겨냥해서 만든 건데 이게 제일 제일 jungling 패치지 않나. 라이엇이 요즘에는 패치할 때 정글에 영향 가지 않을까, top을 겨냥해서 했는데 미드에 영향 가지 않을까, 서포트로 가지 않을까 이런 거를 많이 하는데 놓치지 않았을까? 이거는? 놓쳐서 이런 패치를 한 거 아닐까? 이거 정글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 패치가 있기 전에 옛날에 위너스의 말랑 선수 아시죠? 위너스의 말랑 선수, 지금은 담원 2군 리그 소속의 말랑 선수고, 또 아프리카 스피릿님 두 분이 한 달 전인가? 2주 전만 해도 럼블 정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원래 좀 약간 B- tier 되는 챔피언이 버프를 먹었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아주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럼블 정글. 이게 잘 컸을 때 정글 포지션에서 굴리기가 쉽거든요. 대치 상황이 강하고 궁극기로 한타도 세고, 잘 컸을 때 스노우볼 굴리는 능력도 쉽고, 잘 컸을 때 딜하기 쉽다는 게 정글 포지션에서 아주 좋은 거거든요. 카직스 엄청 잘 컸는데 한타 때 못 껴가지고 딜 못하는 경우 있잖아요. 혹은 뭐 리신 엄청 잘 컸는데 한타 때 그냥 CC 맞고 터지는. 근데 럼블은 최소한 스킬 받고 가면은 1인분 하니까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제발 좋은 정글 챔피언이 되었길 바라면서. 쓰레쉬 관심 없죠? 블라디미르 관심 없죠? 요릭 그것만 보죠. 정글로 쓸 수 있는가. 피해량이 감소합니다. 피해량이 감소합니다. 별거 아니네요. 그냥 top 저격이고. 자크를 왜 버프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이게 다른 챔피언들은 다 이번에 시즌 11 되면서 jungling들이 빨라졌거든요. 부적을 바탕으로 jungling 돈 챔피언들은. 근데 자크랑 세주아니 이렇게 대상 최대 체력 데미지를 바탕으로 정글 돈 친구들은 jungling이 많이 느려졌어. 아니 그냥 jungling이 똑같아요, 속도가. 다들 상향 평준화 됐는데 자크랑 세주아니는 그대로야. 그게 왜냐? jungling을 최대 체력으로 돌거든요. 근데 이게 라이엇이 정글 마체테를 약간 너프해줄게, 대신 정글몹 최대 체력들도 다 같이 조금씩 깎을게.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아니 jungling 안 그래도 힘든데 마체테 너프하면 어떡하냐 이렇게 노를 하다가 jungling 막상 돌아보니까 정글몹들이 많이 약해져가지고 어? 이거 완전 좋은데 해가지고 지금 메타가 된 거잖아요. 근데 세주랑 자크는 그대로였단 말이야, jungling 속도가. 그래서 이렇게 챙겨준 겁니다. 근데 수치가 큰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메타가 선쿨감신 갈 수 있는 챔피언인데 후반에 썩지 않는다 하면은 되게 좋잖아요. 헤카림, 우디르 같이. 쿨감신에 이거 이번 버프 플러스 쿨감신 메타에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다른 챔피언들 너무 재밌는 게 많아서 하고 싶진 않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정글 챔피언 변경사항 <laughs> 어이가 없죠.
다리우스 과다출혈 추가 피해량 300%. 이거는 때려봐야 좀 체감이 될 것 같아요. 아, 다리우스는 봐봐요. 자, 일단은 갱 호응력이 아주 좋지 않다. 이게 정글로 살아남으려면은 트런들과 우디르과 정글로 살아남아야 되거든요. 빠른 jungling으로 라인 커버하는, 빠른 속도로 부족한 능력을 채워가는, 라인 개입력을 채워가는 그런 정글러야 돼요. 근데 한번 돌아보면은 좀 그게 나올 것 같아요. 이게 마냥 또 3레벨에 적정글과 대치하겠다 이러면은 그렇게 마냥 안 쓸 수도 있어요. 다리우스가. 지금 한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해보죠. 다리우스 대 그레이브즈 만났어. 답 없죠. 다리우스 대 킨드레드 만났어. 답 없죠. 다리우스 대 릴리아 만났어. 답 없죠. 그래서 꼭 속도가 엄청 빨라야지 유의미하지 않아요. 다이애나도 에픽 몬스터를 제외한 그냥 몬스터들한테 추가 피해량 2배나 세졌다. 그리고 기본 공격 패시브가 공속이 10% 깡으로 늘었다. 이거는 다이애나 괜찮을 것 같은데. 다이애나는 어느 식으로 비교해서 보면 좋냐? 에코 정도가 가깝죠. 그냥 내가 파밍하고 후반에 6레벨 싸움에 한 방 잘해가지고 좀 그때부터 좀 본격적으로 개입해주겠다. 라인 푸시만 좀 도와주면서 아군들 커버식으로만 초반에 흘러갈 수 있길 바라는 그런 정글러. 이게 챔피언이 세긴 해. 다이애나를 막상 만나보면은. 그래가지고 아 근데 이게 바에게 타이밍이 너무 약하다. 다이애나 정글은 진짜 어떡하지? 일단 jungling이 많이 빨라졌길 기대해야 됩니다. 그 우디르과처럼 속도 다 챙길 건 챙기면서 라인 커버 할 수 있도록 그런 챔피언이 됐길 바래야 되고, 뭐 모데카이저도 똑같은 말이에요. 단점이 라인 개입력이 약하다. 대신에 빠른 jungling 속도로 주변 아군들 주변에서 케어해주는 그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모데카이저 정글은 솔직히 카서스 마냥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jungling 많이 빠르다면. 왜냐면은 6레벨이 궁극기 들고 있으면 지질 않잖아요. 잘못하면 이 카서스급 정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수치가 얼만큼 182 초당 들어가도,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패시브 데미지가 최대 피해량이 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1레벨부터 180이 들어간다는 게 아니구나. 뭐야, 그렇게 큰 버프가 아닐 수도 있겠는데? 돌아보면은 되게 실망할 것 같은 패치인데요, 이거는? 모데가 솔직히 제일 지금 여기 버프 뜬 친구들 중에는 제일 그거긴 해요. jungling만 했을 경우 포텐셜이 제일 있는 건 모데카이저긴 해. 기본 스탯도 준수하고 궁극기를 바탕으로 플레이하기 쉬워서. 근데 패시브가 이게 최대 피해량이 는 거구나. 난 최소 피해량으로 180씩 180, 180, 180 아니면은 막 90, 90, 90, 90, 90 이렇게 나는 줄 알았지. 자, 제드. 제드 패치가 많이 바뀌었던 것 같거든요. PVE에서 적 챔피언에게 10초마다 10초 마나 한 번씩 발동합니다. 전형적인 라이엇 코리아식 번역 실수죠. <laughs> 한 번씩 꼭 있더라. 10초마다 한 번씩 발동합니다. 미니언과 몬스터에게 재사용 대기 시간이 적용되지 않음. 아 진짜? 그럼 이제 계속 이것만 계속 몬스터한테 때리는 거예요? 몬스터 대상 기본 지속 효과. 몬스터에게 100% 추가 데미지 입히지 않습니다. 괜찮죠? 이거를 최소한 두세 번 때릴 거니까, 패시브를 두세 번 때릴 거니까 버프죠? 명백한 버프죠? 최대 피해량이 200, 300, 500. 최대 피해량 300. 에픽 몬스터에게만 300.
어허허허, 이거는 제드가 평소에 몬스터한테 이 약자의 멸시 데미지가 얼만큼 세졌냐가 좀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그거를 모르니까 이게 얼마나 큰 버프인지를 잘 모르겠네요. 아, 그리고 제드를 보니까 여기 친구들 다 할 말이 있는데, 일단 jungling 할 때 체력 관리는 잘 돼야 돼. 제드는 명백하게 체력 관리가 안 되는 정글러 중 하나거든요. 대충 떠올려도 jungling 속도가 느리고. 근데 jungling 속도는 이렇게 챙겨줘도 피 관리가 안 되면 못 쓸 것 같은데? 얘는 이 친구야말로 RPG 정글에 대놓고 RPG 정글인데 카서스나 이 모데카이저 정글처럼 그 6레벨 찍고 내가 이제 다 죽여줄게 하기에는 약해요. 그게 핵심이다. 제드 상대하는 정글러가 우디르, 헤카림, 니달리, 그브 이런 친구들이 태생적인 장점을 활용해서 제드보다 잘 클 건데 제드가 6레벨 RPG하고 나타나서 걔네들을 밀어낼 수 있을 거냐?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드는 조금 가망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모르가나. 에픽 몬스터를 제외한 몬스터 대상 W 추가 피해량 200 조금 증가. 이거 의미가 있을까요? 근데 저 유튜브 봤어요. 이거 어떤 분이 막 레드랑 칼날부리 땡겨서 먹고 뭐 늑대랑 블루 뭐 땡겨서 먹고 두꺼비랑 땡겨서 먹고 막 그러던데, 그거를 의식해가지고 모르가나 같은 거는 jungling 속도 버프를 마냥 못 해준 것 같아요. 이거 막 300%라고 하지 않았나? PVE에서? 아, 그렇게까지 유난 떨면서 모르가나 정글을 속도 땡기려고 먹고 싶진 않은데. <laughs> 허허, 모르가나. 얘도 약간 빠른 jungling을 바탕으로 라인 커버하는 정글러여야 되죠. Q 믿고 갱킹 가기에는 답도 없어요. 그거는 말도 안 됩니다. 리신 같은 챔피언들도 그 Q로 음파 믿고 갱 가지 않잖아요. 그냥 와드 방어로 갱을 가거나 아니면은 몸을 부대 끼면서 그냥 몸 들이밀면은 잡을 수 있는 아군 호응 믿고 그런 갱만 가는데, 모르가나가 뚜벅뚜벅 그 이동기도 없는데 선 먼저 Q 날리면서 간다? 좋지 않을 것 같아. 모르가나. 얘가 살아남으려면 무조건 6레벨 farming 정글러요. 빠른 jungling 속도 정글러여야 됩니다. 명석함 아이오니아. 이거 왜 50원만 너프한지 알아요? 라이엇이 지금 대회 시즌이 껴있잖아요, MSI. 그것 때문에 형식상 너프한 거예요. 이거 무조건, 이거 1도 너프 아니야, 그냥. 그냥 사람들이 야, 쿨감신 때문에 지금 못 살겠다, 이거 너프 해야 되지 않냐, 왜 냅두고 있냐, 열받아 죽겠다 이러고 있는데 너프했다간 판도가 바뀌어버리니까 아, 알았어, 우리가 일단은 너프 할게, 너네 말 들어서 한 게 50골드. 그냥 형식상 너프한 거. 왜냐면 대회가 아예 뒤바뀌는 거를 원하지 않거든요, 라이엇은. 그래서 좀 소심하게 너프하지 않았나. 화공탱, 아이오니아 얘네들을 라이엇 방패를 지금 대놓고 끼고 있는 꿀템이지 않나. MSI 단언컨대 MSI 끝나면은 아이오니아 1000원 돼 있거나 스킬 가속 수치 마이너스 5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라이엇이 이례적으로 50원 단위로 신발을 50원 단위 맞춘 거는 처음 봤어요, 롤 11년 하면서.